우리 옆에 분들과 함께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이십니다. 한 번 더 인사 나누겠습니다. 복음 24로 행복한 전도 제자입니다. 오늘도 예배를 통해서 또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이 시간 저를 위해서도 많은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지난주 강단 말씀에서 우리는 평생 이제 중요하고 가장 중요하고 가치 있는 일에 쓰임 받아야 된다 하셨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정말 저희들이 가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야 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성경적 전도운동, 그것이 또 가장 가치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일평생 이 가장 가치 있는 성경적인 전도운동을 통해서 복음 전하는 일에 우리가 평생을 쓰임 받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직 그리스도 굳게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오직 그리스도 굳게 붙잡고 정말 나의 일생이 가장 중요하고 가치 있는 일에 쓰임받는 그러한 응답이 있는 하루가 되어지시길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 로마서 8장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 대한 정죄가 없음을 선언하는 것으로 시작하여 하나님 사랑에서 끊어질 수 없음에 대한 확신으로 끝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칭의를 받은 자의 삶의 특징을 드러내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추석 연휴 기간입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이제 가족, 친지들을 오랜만에 만나서 또 즐거운 추석을 보내신 분들도 계실 것이고, 또 믿지 않는 가족들을 보고 안타까운 마음으로 추석을 보내신 분들도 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또 가족, 친지들에게 또 싫은 소리도 듣고 그렇게 해서 또 힘드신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시간 어떤 추석을 보냈든 이 시간 말씀을 들으시면서 확신 가지시기 바랍니다. 어떤 확신이냐면은 넉넉히 이긴다는 확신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넉넉히 이깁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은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의심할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면 그렇게 됩니다. 오늘 성경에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이 넉넉히 이기게 될 것이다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되어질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넉넉히 이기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우리를 통해 복음이 전해지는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 생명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그것이 넉넉히 이기는 겁니다. 우리가 불신자들보다 힘을 많이 가지고 그리고 경제적으로도 더 강해지고 그런 것도 있겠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를 통해서 복음이 전해지고 생명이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가족, 친지들을 만났을 때 우리는 넉넉히 이기게 되어집니다. 곧 우리를 통해서 이 복음이 전해지고 그들을 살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확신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고 약속하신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대로 되어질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확신 가지시기 바랍니다. 특히 매번 예배드리고 말씀을 들으시면서 예수 그리스도로 인생 결론 내시고 5가지 확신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5가지 확신이 무엇이냐? 먼저 첫 번째로 사죄의 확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사하여 주셨습니다. 그 죄사함, 사죄의 확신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원의 확신입니다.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심으로 저희들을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여기에 대한 확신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 응답의 확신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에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라 하셨습니다. 그러면 우리 주님께서 응답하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신다는 기도 응답의 확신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인도의 확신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십니다. 우리의 지혜와 지식으로 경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의 말씀에 이끌리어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 인도의 확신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승리의 확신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은 승리하는 삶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승리하셨습니다. 승리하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의 삶 또한 승리하는 삶입니다. 세상 그 어떤 것도 우리를 무너뜨릴 수 없고 넘어뜨릴 수 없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시기에 저희는 반드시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승리의 확신을 또 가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더욱더 확신 가지시는 그런 응답의 날이 되어지시길 기도드리겠습니다. 추석 연휴를 가족과 친지들과 추석 연휴를 보내시면서 여러 가지 기도 제목도 붙잡게 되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붙잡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 기도에 하나님께서 분명히 응답하실 거라 확신 가지시고 오직 그리스도 확신 가지시는 그러한 날이 되어지시길 기도드리겠습니다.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첫 번째로 인간의 운명입니다. 모든 인간은 운명에 매여서 사는 인생입니다. 인간이 운명에 매여 산다는 것은 어떤 것이냐? 바로 사단에게 잡힌 것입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에 너희 아비 마귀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인간의 아비가 마귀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에베소서 2장 2절에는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랐다라고 말씀 주십니다. 우리 인간이 운명에 매여 산다. 불신자들이 흔히 얘기합니다. 운명이다. 운명에서 벗어날 수 없다. 그런 얘기들을 합니다. 우리 인간이 운명에 매여 산다는 것은 사단에게, 우리 인간의 아비가 되어지고 공중권세 잡은 자의 그 사단에게 붙잡혀 살아가는 것입니다. 로마서 5장 14절에 보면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노릇하였나니 말씀하십니다. 사망이 왕노릇합니다. 사망의 권세 잡은 사단이 왕노릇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5장 17절에도 말씀하십니다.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인간이 운명에 매여 사는 것은 사단에게 잡혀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러한 인생은 자유가 없는 인생입니다. 사단에게 잡혔기 때문에 자유가 없습니다. 어떤 것도 마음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완전 노예 생활, 종살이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사를 지냅니다. 노예로, 종으로 잡혀있기 때문에 제사 지냅니다. 종교 생활을 열심히 하는 것입니다. 부적 쓰고 굿하고 점치고 다 합니다. 종살이 하는 것입니다. 사단에게 완전히 붙잡혀 있는 인생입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사단에게 잡혀 운명에 매여 살아야 되냐? 바로 죄 때문입니다. 창세기 2장 17절에 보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절대 먹지 말라 하셨습니다.
이것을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창세기 3장에 보니까 우리 인간이 사단에게 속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선악과를 따먹게 되어집니다. 이것을 성경에서는 죄라 말씀하십니다. 또 이것을 원죄라고 말씀을 합니다. 로마서 3장 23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창세기 3장의 그 범죄로 인해서 모든 사람이 죄인 되었습니다. 죄인 된 사람은 사단에게 잡혀 운명에 매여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5장 12절에 보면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말씀하십니다. 사망이 이르렀다는 것은 사망의 권세 잡은 사단에게 잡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인간의 운명입니다. 그래서 종살이 하는 것입니다. 또 모든 사람의 인생 문제가 여기에서 찾아옵니다. 사람들은 살아가면서 나에게 왜 문제가 생기는지 끊이지 않는지 이유를 모릅니다. 근데 우리 인간에게 문제가 찾아오는 것은 하나님을 떠난 죄 때문에 사단에게 잡혀 사는 인생이기에 거기에서 우리 인간의 모든 문제가 찾아오게 되어집니다. 인생에 문제가 왔을 때 답을 찾으면 괜찮은데 그 답을 아무도 찾지를 못합니다. 길도 모릅니다. 그래서 늘 방황하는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단이 가져다주는 거짓된 행복을 쫓아가는 인생이 되어집니다. 참된 행복이 없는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인간의 운명입니다. 사단에게 잡혀 사는 그러한 인생이 되어집니다. 그럼 두 번째로 바뀐 인생입니다. 로마서 8장 1절에서 2절에 보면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정죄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의 공의로운 정죄입니다. 곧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공의의 하나님께서는 죄를 용서하지 않으십니다. 정의의 하나님께서는 죄를 용서하지 않으십니다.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그 심판이 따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씀하시는 정죄, 곧 하나님의 정의로운, 공의로운 심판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이러한 정죄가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떠난 죄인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이 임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자에게는 이러한 하나님의 심판이 없음을 말씀하십니다. 바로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켜 주었기 때문입니다. 사단에게 잡혀있던 운명에서 완전히 해방시켜 주셨기 때문에 정죄가 없습니다. 사단의 종살이에서 완전히 해방시켜 주셨기 때문에 정죄가 없습니다. 그래서 운명에 잡힌, 사단에게 잡힌 인생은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지만 바뀐 인생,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바뀐 인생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없는 그러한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장 12절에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말씀하십니다. 또 로마서 8장 14절에서 15절에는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완전히 바뀌게 되었습니다. 신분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전에는 운명에 잡힌, 운명에 매여 사단에게 잡혀서 살아가는 인생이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난 후에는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이 바뀐 인생을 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전에는 마귀에게 끌려다니는 인생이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인생으로 바뀌었습니다. 마귀에게 끌려다닐 때는 절망밖에 없는 인생이었습니다. 참된 소망이 없는 그러한 인생입니다. 하지만 성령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면 그 길은 참 평안과 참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삶이 되어집니다. 로마서 15장 13절에 보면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성령 하나님의 이끌림을 받는, 인도받는 삶을 살 때는 참 소망이 생기게 되어지고요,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참 행복을 누리는 삶으로 바뀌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인생으로 바뀌었습니다.
요한일서 3장 24절에 보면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시는 인생이 되어집니다. 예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어떤 것도 걱정할 것 없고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시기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러한 인생으로 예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인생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참된 행복이 없는 인생에서 참 행복을 누리는 인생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이제는 넉넉히 이기는 인생입니다. 예전에는, 과거에는 운명에 매여 사단에게 잡힌 인생으로 살아가면서 소망이 없고 절망만 있고 참된 행복이 없는 인생을 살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참된 행복을 누리는 인생으로 저희들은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넉넉히 이기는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넉넉히 이기는 것은 세상과 사단에게서 넉넉히 이기는 인생입니다. 로마서 8장 31절에 보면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을 위하시기 때문에 우리 성도님들을 대적할 그 어떤 존재도 없습니다. 그 어떤 일이 생겨도 어떤 문제가 있어도 그 어떤 것들도 우리 성도님들을 무너뜨릴 수가 없습니다. 넘어뜨릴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확신 가지시기 바랍니다. 믿으면 넘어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확신이 없다면 넘어집니다. 하지만 확신 가지면 절대 넘어지지 않습니다. 또 로마서 8장 33절에서 35절에 보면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어떤 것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의 생명을, 목숨을 내어놓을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어떤 것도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저희들을 끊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우리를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친히 간구하신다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어떤 문제가 있더라도 승리하는 인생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십니다. 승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로마서 8장 37절에 보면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 있더라도 넉넉히 이기는 인생입니다. 우리 인생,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지금 어려움이 있다, 문제가 있다, 힘든 일이 있다, 걱정하지 마시고 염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넉넉히 승리하실 것입니다. 믿지 않는 가족들 때문에 힘들다, 아니면 좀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있다, 그것 또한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저희들은 넉넉히 이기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넉넉히 이깁니다. 연약한 저희들 통해서, 부족한 저희들 통해서 이 복음이 가족, 친지들에게, 주위 사람들에게 전해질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부족한 우리를 통해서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살아나게 되어질 줄, 생명을 얻게 되어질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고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 성도님들과 한 분 한 분과 함께 하십니다. 확신 가지시고 응답 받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아무것도 걱정하실 것이 없습니다. 내게 문제가 왔거나 어떤 일이 생겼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아무리 걱정한다고 해서 그 문제가 해결되어지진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면 그 문제는 하나님께서 해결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일을 하십니다. 걱정될 일이 생겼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이후로 어떤 것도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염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걱정하고 염려할 시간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걱정하고 염려할 시간은 없습니다. 기도할 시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굳게 붙잡으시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8장 26절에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연약해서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할 때에도 성령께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신다 말씀하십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어떤 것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으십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또 로마서 8장 34절의 말씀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십니다. 그래서 어떤 것도 걱정하지 마시고 염려하지 마시고 문제와 갈등이 있다, 어떤 어려운 일이 있다 그러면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교회에 나오셔서 기도하시고요, 가정에서 현장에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넉넉히 이기게 되어집니다. 또 그 승리를 날마다 누리게 되어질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붙잡고 그 이름으로 기도하시며 넉넉히 승리하시는 우리 은혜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어지시길 기도드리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넉넉히 이길 수밖에 없음을 또 붙잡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어떤 문제 상황 속에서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 붙잡고 넉넉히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님들 통하여 각 가정과 현장에 이 복음이 전해지고 생명운동이 일어나는 그 응답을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